오늘은 세네갈 음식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코스코스, 어, 제부젠, 어, 그리고 야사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네 번째로 스프 어, 깐짜녀 스프 깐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깐짜의 주재료는 깐짜입니다 예, 스프 깐짜에깐짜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이게 깐짜인데요 어, 오크라라고 합니다. 오크라. 다른 말로는 이제 이게 레이디 핑거라고 한다고 해요. 여자의 손가락을 닮았다 그래서 레이디 어 핑거라고 합니다. 정말 여자 손가락 닮았나? 요 듀티르 예? 듀티르 듀티르. 얀다 듀티르 미테 프랑스. 듀티에서듀티윌윌 아, 이게 오일이니? 음, 기름인가 봐요. 듀티 이게 이제 껑. 돼지 꽁, 돼지 꽁, 돼지 고기 고기 말린 거네요. 음. 고기 말 물고기 말린 거? 음. 응? 토마토. 응? 아, 토마토. 자카투 사세코사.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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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가 또 들어가고. 음. 사세 저 아프리카 자카트. 가지입니다, 이게. 아프리카 가지 둥근 가지입니다. 고몽. 자카토. 자카투자카 응, 자카투 이게 작카토라고 아프리카 가지 입니다 oui. 나머지 또 예, 소블레 양파 사셀 oui. 소금 그리고 아주 매운 고추 어, 그리고 마늘 포하브로 어, 음. 후추 후추 도 들어가고요 예.

속들이는 죽네 그냥. 자, 얘만 와. 깜아태. 얘만 와. 아, 도자. 예. 뇽뇽. 야야, 안 안이. 자, 살만발. 자, 도자. 자, 먼저 잡아. 야, 또 그걸 일일이 닦아 놓는구나. 그래? 내가 까인 봤다. 자, 검사. 검사. 이. 너무 네, 렇게 보면 음, 오으로 해서 굉장히 단면 단이 아름답죠. 자, 이 말은 거 전부 게는 거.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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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시원한 님트리 아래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벌써 다 까간다. 이거밖에 안 남았어. 어그 많은 거 언제 까나 싶더니. 이꼬아 물고기 먼저 넣고. 또물 넣고. 와이 아, 불길이 좋다. 역시 새로 만든 화덕이 불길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여기 뭐 연기도 거의 안 나와. 연기도 거의 안 나오고 어? 이야 화력이 좋아 지금 화력이 좋아. 먼저 퍼브로퍼브로 아, 아, 퍼블루. 아, 퍼블루. 아, 퍼블니 아, 퍼블루. 아, 퍼블루. 아, 퍼 아, 퍼블루. 아, 퍼블루. 아, 퍼고루 예, 매운 피망, 매운 고추입니다, 고추. 아, 좋아. 돌 여기 이제 미원만 나는 거예요.

아, 드디어 이와 너무 많아서 구분을 네, 해석해봐야 네, 네. 되겠다. 오크라를 어, 넣고 있습니다. 좋다. 좋네. e 벌써 벌써 고기가 다뼈 건져내고 고기인 거 건져내고 말린 고기, 고기 말린 것. 음, 다시 끓입니다. 아, 다이어브로? 아 네, 오빠를 나. 전부 다 넣었네요. 이 설과 뼈를 발려합니다

아, 잘끓는다이도록 아오 예 이게 점성이 있어가지고 아오 아오 노노노 알면예 점성이 있어서 음, 확실히 점성이 있는 게확터가 나네요. 잡어잡어 응. 백질이 있어서 중간중간에 풀어줘야 됩니다. 네네, m e on. c n e on. 이 o m e on. o m e Come on. c o m c e 여기, 음. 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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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러 응. 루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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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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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넣고 다시 재워줍니다. <목소리> 토마토. 토마토는 뭐 엑, 엑스라고 해야 되나요? 엑기스라고 해야 되나요? 아, 또 토마토 냄새가 확 나오네. I <목소리도> d 아 n t know. I d o n 나 know. I d o 확실히 서서 이렇게 조리하니까 훨씬 좀 조합이네. 이야 색깔이 이렇게 변했구나. 무었던 소스 넣고. 세봉. 그러니까 여기 조리대를 따로 이렇게 만들었구나. 어쩐지 좀 많이 편해 보이더라 싶었다. 간다. 소스 빼를 꼼사. 세봉. 예. 전에보다 조리하는 게 엄청 편해 보이네요. 음. 으로 오일을 넣습니다. 세간이 아, 그 완전 빨개지네. 다 됐습니다. 음. 이 세모. 승인을 마무리. 스프 깐장. 마페마마 t 마다 a da supe kanca nyo 니아 r 야 카페 e 바러 r 코니 p e t o h 리 l a penisi ni n o i s 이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아안자라 음. 이거 음. 여기 오크라데요 이 오크라가 점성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여기 인디카 쌀하고 아주 잘 조화가 이루어집니다. 이, 인디카 쌀이 보시듯이 이렇게 부석부석 하거든요. 여기에 오크라는 점성이 강하기 때문에, 음 맛을 보면 그냥 입에서, 입안에서 뭐가 짝짝 들러붙은 듯한, 음 아주 묘한 맛이 납니다.

강넌 냄새 맡고 돌아와 <laughs> 배가 고파. 냄새 맡고 왔구나 어유, 너도 스프 깐자잘 먹네. 요즘 건기라서 네가 뜯어먹을 풀이 부족하지? 소가 요즘 못 먹어가지고 살이 안 쪘어. 맛있게 먹어라.